자, 오늘 덕성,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덕성을 살펴보지 아니할 수가 없겠죠. 오늘 대형 급등을 이룩한 기업이 되겠고, 어, 주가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기록하면서 단중기 고가 경신, 또 이대로면 뭐 최고 종가 마감도 기대가 가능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뭐 좀 고점에서 고착화되어 있는 흐름 보실 수가 있고요. 제대로 된 이 차 랠리 포인트를 좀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그런 덕성입니다. 해서 약간 대장주로서의 역할이 이제 끝나가는 것인지, 예, 그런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뭐 서연이와, 예, 서연 이런 부분도 조금 상승세가 좀 둔화되는 모습이거든요. 예, 관련해가지고 덕성과 서연 간략히 말씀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덕성의 기업 이슈를 중심적으로 보고, 현재 있는 이슈 보고 대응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덕성입니다. 원래는 이제 합성 인공피혁 이런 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네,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고, 반도체와 엘시디, 네, 케미칼 초전도 웨이퍼 이런 사업도 영위하고 있었습니다. 자, 시총은 오천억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 있고, 어, 네, 보시면 육십육 년도 처음 설립이 되어서, 네, 팔십칠 년 상장되었고 매출액은 천억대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에 비해서 굉장히 좀 높은 시총을 기록하고 있는데, 보통 이런 케이스는 뭔가 신약 개발을 한다거나 신기술을 개발 중이라던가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는 아무래도, 예, 정치 테마로 좀 올라온 기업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나중에 시간 지나서 좀 반대되는 현상이 좀 나타날 수 있겠다. 예, 그 정도는 감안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폭락 가능성은 열어두셔야 됩니다. 자, 덕성 현재 뭐 이슈 되는 부분 한번 저희가 체크를 좀 해보면, 네, 덕성이고요. 현재 뭐 당연히, 네, 이런 이슈를 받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모종린 교수와 회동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뭐 어제 이제 토론회 같은 경우는 뭐 주호영 대표와 또 전 대표죠. 그리고 나경원 전 대표가 뭐 접촉 중에 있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었습니다. 뭐 권성동, 예, 그런 분들도 만났고, 또 윤희숙 의원 만난 적이 있고요. 장제원 의원까지도 만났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측에서 지금 국민의힘 당으로 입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좋습니다. 다 좋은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좀 고려를 해 주셔야 되는 거는 너무 이런 내용에 일희일비를 해서는 또 안 되겠고요. 또 과거 이제 반기문이나 저희 이런 사례 좀 많이 봤잖아요. 그죠? 제삼지대론. 뭐 글로 갈 때 사실 주가는 더 많이 올라요. 하지만 국민의힘 쪽으로 가기로 했고 약간의 우경화 조짐도 뭐 볼 수도 있긴 있다. 그래서 또 그런 좀 더 국민의힘에 가까운 종목에 또 불이 붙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이 있죠. 자, 뭐 저희한테 중요한 건 현재 현 상황 대응입니다. 자, 덕성 앞으로 대응 어떻게 이어주면 좋을까요? 자, 간단합니다. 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네, 마지막 커버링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이탈 마감한 채로 끝나게 된다면 주가는 당분간 좀 쉬어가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금 돌파 마감이 나오면 재매수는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뭐 서연, 네, 마찬가지입니다. 뭐 같은 대장급 종목으로서 비슷한 흐름이고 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그대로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장이, 네, 이 덕성과 서연을 보고 계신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의 횡보가 좀 변화되고 또 얘네가 어느 정도 좀 올라온 건 사실이에요. 그죠? 그러다 보면 테마가 좀 이동될 수 있다라는 거는 좀 생각을 하고 대응하시면 좀 더 좋을 수 있겠다. 네, 그 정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